안녕하세요, 심술입니다. 오늘은 파워볼에서 요즘 자주 나오는 구간들을 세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간 보기 한지 너무 오래돼서 한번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연말이라 그런지 몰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구간에 대한 변동이 엄청나게 심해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야기 나눠보시죠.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요즘 자주 나오는 구간들의 공통점을 제가 조금씩 보아하니 이름을 하나로 붙이기 딱 좋더라고요. 장줄, 감싼 장줄 구간이라고 해서 장줄 속에 있는 또 다른 장줄을 이야기합니다. 장줄 사이 장줄 구간과 비슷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포인트는 짝이면 짝으로, 시작으로 짝으로 닫히고 그 안에는 보통 반대인 홀 구간들만 두 줄 이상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야기를 설명드리면 아무래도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구간 예시를 직접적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볼 홀짝 구간 예시입니다. 여기서는 짝 시작인 59회차부터 시작해서 62회차까지 빨간색이죠. 그리고 끝나는 줄도 네 번째 옆줄인 짝 71부터 75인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 안에 그렇다면 어떤 장줄 구간이 보이시나요? 바로 홀 구간 두 개가 보이죠. 네, 홀 63, 65 회차와 함께 홀 67, 60 회차입니다. 이런 식으로 짝, 홀, 홀, 짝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짝이 홀을 감싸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시작은 짝 102, 106 구간입니다. 그리고 끝나는 구간은 짝 124, 127 구간입니다. 그리고 안에서는 홀 107, 111 구간, 또 옆옆 홀 113, 116 구간, 또 옆옆 홀 120, 123 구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는 짝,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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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다 특징이 웬만하면 반대인 구간들끼리 서로 양밖에 있으면서 안에 있는 그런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부러 좀 더 긴 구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 홀 201, 207 구간을 시작으로 해서 마지막 홀 241, 244 구간이 끝입니다. 그럼 그 사이에 짝 장줄 구간 몇 개 보이십니까? 네, 맞습니다. 4개입니다. 세 줄까지 합쳐서 총 4개의 줄을 확인할 수 있는데, 맨 처음 짝 208, 216 구간과 그 다음 짝 221, 223 구간, 그리고 또 이어지는 짝 228, 231 구간, 그리고 마지막 짝 236, 240 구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즘 자주 나오는 구간의 이름은 바로 장줄 속에 있는 장줄 구간입니다. 그리고 특징은 보시다시피 양밖은 같은 구간, 그리고 그와 반대되는 구간이 안쪽으로 두 줄이든 세 줄이든 네 줄이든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그렇다면 이런 구간들의 경우 어떠한 타이밍으로 먹고 들어가시 좋을까요? 간단합니다. 양 끝은 장줄이 보통 세 줄 정도는 기본으로 나오기 때문에 세 번까지 높은 금액으로 먹다가 그 후로는 고정 배수로 안정적인 수익을 보신 뒤에 한 6회차부터는 반픽의 가능성도 생각을 하고 접근하면 되고요.
안에 있는 장줄 구간들은 세 줄은 미정이라 쳐도 네 줄짜리나 다섯 줄짜리 혹은 그 이상의 경우에는 두 번째부터라도 고정배수로 들어가셔서 한두 번이나 두세 번이라도 먹고 빠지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 여기서 제일 조심할 통수 아닌 통수는 바로 가운데 몇 번의 반대편이 있는지 모르니까 그 부분의 경우 일단 기본 4줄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그 이후부터는 반빼기 가능성을 생각하셔서 소액으로 들어가시면서 리스크를 줄이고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방법 따라 요즘 구간들을 보신다면 훨씬 더 나은 수익을 그나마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도 트렌드 파악 열심히 하시고 수익을 위해서 많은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순이었습니다.